BTN 불교TV가 전국 시청자와 불자들의 정성을 모은 튀르키예 지진 피해 지원금 3억 2천만 원을 아름다운 동행에 전달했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은 전법은 물론 재난구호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항상 적극적으로 활동해온 BTN에 감사를 전하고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방송국으로 앞으로의 역할도 기대했습니다. 이은아 기자입니다.
구본일 BTN 대표이사와 임원진이 어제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을 예방하고 튀르키예 지진피해 지원금 3억 2천만 원을 아름다운 동행에 전달했습니다. 구본일 대표이사는 지진으로 힘든 날을 보내고 있는 튀르키예 국민에게 가능한 더 큰 도움을 전하고 싶었다며 아쉬운 마음을 전하고 전국 BTN 시청자와 불자들의 마음이 잘 전달될 수 있길 기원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긴급 구호기금에 이어 임시 주거시설 지원을 진행 중에 있다며 BTN을 통해 마음을 모아준 시청자와 불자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성금을 모아주신 데에 대한 BTN과 그리고 BTN에 성금을 보내주신 불자 신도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불교의 불자들의 그러한 자비한 마음이 BTN과 함께 또 잘 이렇게 어우러져서 앞으로도 어려운 이웃이나 또 불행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같이 도움을 주시면 아마 그 복락이 도움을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다시 돌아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BTN은 지난 2월 튀르키예 지진 피해 발생 후 아름다운 동행과 공동 모금 캠페인을 시작해 뉴스와 모금 특집 생방송 등을 진행하며 BTN 시청자와 전국 불자들의 동참을 이끌어냈습니다.
9시간이 지난 오후 1시 24분경에 모멘트 규모 7.5의 두 번째 지진이 가지안테프 옆 지방인 카흐라만.
진우 스님은 방송 포교 외에 주요 종단 활동에 적극 나서 동참해온 BTN의 역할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우리 BTN은 그야말로 우리 불교의 대표적인 그러한 TV 역할을 해 주셨고 또 지금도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해주시고 있고 또 한국 불교가 중흥하는 데 있어서 그러한 저변의 포교 전법사 역할을 너무너무 크게 잘 해주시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거기에 종사하고 계신 사장님을 비롯한 모든 임직원 여러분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진우 스님은 불교 중흥의 BTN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방송국으로 앞으로도 역할을 기대했습니다. BTN 뉴스 이은아입니다.